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라인업에서 이정후는 대체 불가능한 자신의 역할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그는 결정적인 순간 모든 팀이 간절히 원하는 영웅이 필요한 바로 그 클러치 상황에서 연이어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정후가 동료가 득점권에 있을 때마다 자이언츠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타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이는 그가 캔자스시티 로열스와의 숨막히는 두 번째 경기에서 만들어낸 결승 타점을 통해 웅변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마치 한편의 극적인 스포츠 영화 속 주인공처럼 이정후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 등장하여 자신의 진가를 증명했고 전문가와 팬들로부터 아낌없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 눈부신 활약은 2025년 5월 21일 캔자스시티와의 재경기에서 펼쳐졌습니다. 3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한 이정후는 첫 두 타석에서는 다소 침묵했습니다. 1회 주자 1루 상황과 4회 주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5회 진정한 득점권 상황에 들어서자 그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무사 주자 1, 3루의 황금 같은 기회였습니다. 압박감과 기대 속에서 이정후는 상대 수비를 가르는 결정적인 적시타를 터뜨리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3대1 리드를 안겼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안타가 풀카운트 3볼 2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나왔다는 것이며 이정후는 다소 높게 제구된 커브볼, 많은 타자들이 놓칠 수 있는 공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적시타는 이후 경기의 결승 타점이 되었고 그의 연속 경기 안타 및 타점 행진을 두 경기로 늘렸으며 무엇보다 샌프란시스코가 캔자스시티와의 시리즈 전적을 1대1로 맞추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심지어 샌프란시스코가 1-3으로 패배했던 시리즈 첫 경기에서도 이정후는 거의 유일한 희망의 불씨였습니다. 그는 그 패배한 경기에서 팀의 유일한 타점을 기록하며 실낱 같은 희망을 안겼습니다. 그의 영웅적인 자질은 8호에 팀이 0-2로 뒤지고 있던 2-4주자 1루 상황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이정후는 등장하여 강력한 2루타를 날렸습니다. 만약 당시 1루 주자였던 라모스의 스타트가 조금만 더 빨랐더라면 그 안타는 동점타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희미한 희망은 다음 동료 타석에서 빠르게 꺼지고 말았습니다. 연이은 인상적인 활약, 특히 결정적인 상황에서의 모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이정후의 매우 특별한 경기 심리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이전에 매일 경기하는 것이 매우 즐겁다며 전혀 피곤하거나 어렵다고 느끼지 않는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는 저는 쉬지 않고 매일 경기하기 위해 이곳 MLB에 왔습니다. 현재 정말 행복합니다. 라고 단언했습니다. 마치 야구를 하고 메이블과 같은 최고의 리그에서 뛰는 즐거움만으로도 그에게는 충분한 것 같았습니다. 결과가 때때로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왜 피곤함을 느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정후는 말했습니다. 바로 이 순수하게 야구를 즐기는 마음가짐이 중요한 순간에 그가 경기를 지배하고 결정적인 활약을 펼치도록 하는 강력한 원동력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즐기는 자는 이길 수 없다 고 말하며 이정후는 진정으로 MLB에서의 매 순간을 행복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 역시 그가 진정으로 즐거워하고 경기를 만끽할 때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이며 그는 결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긴장감을 느끼는 대신 이정후는 압박감이 높은 상황에서 오히려 더 즐거워하고 재미를 느끼는 듯하며 이는 주인공 본능 혹은 스타 본능의 징후입니다. 그는 결정적인 상황에서 항상 무언가 다른 것을 만들어내기 위해 필수적인 강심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스타성입니다. 자신이 언제 경기의 주인공이 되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아는 능력 말입니다. MLB에서 신인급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정후는 마치 노련한 베테랑처럼 압박 상황을 즐기고 있습니다. 단순히 심리적인 면에 그치지 않고 이정후의 경기 기술, 특히 주자가 득점권에 있을 때 한 차원 더 발전했습니다. 그런 순간에는 그의 성우안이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로워지는 듯합니다. 그는 쉽게 속지 않으며 특히 상대 투수들이 던지는 변화구를 놓치지 않습니다. MLB의 한 타격 분석 전문가에 따르면 이정후의 득점권 타율은 극히 인상적인 0.37에 달하며 이 상황에서의 OPS 출루율 플럼 장타율은 경이로운 1.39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회가 왔을 때 훨씬 강력해지는 킬러 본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슈퍼스타의 자질입니다. 세상에 항상 잘 치는 선수는 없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안타를 만들어내느냐가 바로 수준을 가르는 핵심이며 이정후는 그것을 훌륭하게 해내고 있습니다. 그는 메이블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긴장하거나 어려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가 이 큰 무대를 진정으로 즐기고 있기 때문에 뛰어난 활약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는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최대한 활용할 줄 알며 때때로 밥상이 차려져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일부 다른 선수들과는 다릅니다. 이러한 활약에 대한 반응 또한 뜨겁기 그지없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현지 중계진은 이정후의 적시타 찬사를 아끼지 않았으며 동시에 그가 득점권의 주자가 있을 때마다 마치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다고 강조했습니다. 더욱 날카로운 성우안과 변화구를 놓치지 않는 능력을 갖춘다는 것입니다. MLB 타격 전문가는 그의 하늘을 찌를 듯한 득점권 타율과 인상적인 OPS를 심층 분석하며 그가 킬러 본능과 슈퍼스타의 자질을 갖추고 있다고 단언했고 중요한 상황에서 안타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매우 높이 평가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현지 팬들은 열광적인 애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저 없이 이정후를 슈퍼스타, 영화의 주인공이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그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혹은 어떻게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 있을까? 와 같은 글들이 각종 게시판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정후야말로 아다메스나 라모스 같은 익숙한 이름이 아닌 팀의 진정한 간판 타자입니다. 심지어 상대편도 경의를 표해야 했습니다. 캔자스시티의 선발 투수 로렌젠은 이정후에게 적시타를 맞자 믿을 수 없다는 듯 제자리에서 펄쩍 뛰었습니다. 그 충격이 너무나 컸던 나머지 그는 직후 완전히 정신적으로 무너져 폭투를 던졌고 5회를 마치지 못하고 조기 강판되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인정은 전문가나 팬들뿐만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경영진으로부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잭 미하시안 단장은 그의 팀이 2023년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때부터 이정후를 매우 면밀히 관찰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 대회에서 이정후는 다르비슈 유나 이마나가 쇼타와 같은 MLB에서 뛰고 있는 정상급 투수들을 상대로 질 좋은 안타를 때려내며 극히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자이언츠 경영진에게 깊은 인상을 준 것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선 그의 경기 태도였습니다. 그들은 특히 이마나가를 상대로 2루타를 친 후 동료들을 격려하고 관중석에 앉아있던 스카우트들을 향해 자신있게 손짓하던 순간을 잊지 못한다고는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부터 그들은 이정후에게서 뛰어난 기술뿐만 아니라 거물 스타의 자질까지 발견했던 것입니다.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과 같은 현지 언론 역시 이정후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에 절대적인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매우 밝은 미래를 예측하며 그가 샌프란시스코가 도쿄 WBC에서 보았고 기대했던 바로 그 유형의 선수로 성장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정후는 올스타전 출전 유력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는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코빈 캐롤, 카일 터커와 같은 거물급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만큼 리그 정상급 외야수 중 한 명으로 점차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모든 초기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으며 명망 높은 올스타팀의 한 자리를 놓고 경쟁하기에 충분합니다. 현재까지 보여준 활약으로 팬들은 이정후가 언론의 기대와 예측대로 올스타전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품을 충분한 권리가 있습니다. 바람의 손자의 MLB 여정은 아직 길지만 그의 첫걸음은 진정으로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